이걸 왜 못하지? 이해를 못하거든요.
내가 이원상보다 낫다.
자신 있죠?
아. <laughs>
<laughs>
껨온.
네, 한번 주주님 먼저 가보도록 할게요.
네.
계정 좀 둘러보고 갈까요? 네, 쥬쥬가 최고야 계정에 들어왔고요. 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아, 네, 왼쪽 윙에 앙리, 오른쪽 윙에 굴리트, 그리고 중앙 스트라이커의 음바페 쓰고 계시네요. 요즘에 조금 메타랑 다르게 스트라이커에 굉장히 키 작은 음바페를 쓰고 계신데 공격진 구성형을 해서 얘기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우선은 양쪽 윙은 무조건 6피트 2인치 이상은 쓰셔야 합니다. 이따 추후에 이유가 나와요.
오, 앙리 6피트
네.
크네,
2인치,
네, 무조건.
앙리도.
굴리트는 6피트 3인치였나?
네, 3인치.
3인치. 키포인트 여기서 하나씩 가져가세요.
양쪽 윙은 6피트 2인치다.
그리고 음바페를 기용한 이유를 먼저 말씀드리면은 드리블을 설명을 하셨는데 저도 헤딩 같은 거 올리거든요. 크로스 같은 거. 근데 역크로스라고 있어요. 침투를 하면서 하면은 음바페가 반다이크를 이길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노려서 한 거지 저는 뭐 무지성으로 크로스만 계속 올리는 이런 게임은 게임이 아니라고 생각해서 네, 음바페를 기용하게 됐죠.
축구는 발로 하는 거다.
그래서 이렇게 공격진 구성하고 계시고요.
네.
미드필더는 추아메니, 유상철, 벨링엄을 쓰고 계세요.
아, 이거는 국룰입니다.
요거를 좀 이유를 설명 간단하게 해주세요.
우선은 추아메니 같은 경우는 본업으로 나왔는데 그래도 얘가 인게임 들어가면은 놉놉이 아닌가 싶을 정도로 활동량이 엄청나요.
그렇지.
개처럼 뛰어요. 개처럼. 제가 좋아하는 미드필더는 박스박스. 활동량을 많이 가져가면서 수비를 하라고 해서 제가 기용을 한 거고, 보통 게임을 하면은 RW 아니면 RM을 많이 드리블을 하세요. 그래서 벨링엄을 왼쪽으로 둔 거예요. 벨링엄 이 친구가 굉장히 가성비입니다. 진짜. 활동량 보시면 놉놉으로 나와서 수비적인 성향도 되게 강해서 유상철보다는 벨링엄을 왼쪽 미드필더로 기용한 거죠.
네, 이렇게 구성을 좀 알아봤고요. 그러면은 말씀하신 거는 전체적으로 수비는 이제 안정적으로 빠른 역습을 대비해서 구성을 했고, 미드필더는 박스 박스로 미드필더 장악을 좀 위주로 하고, 그리고 윙포워드들은 큰 키를 이용한 드리블을 좀 이용을 하는 거고, 음바페는 그 빠른 침투를 이용해서 공격을 주로 하시는 거네요.
맞습니다.
이렇게 좀 주주님 플레이를 간단하게 좀 요약해 볼 수 있을 것 같고, 여기서 간단하게만, 여기서 일단 나 이런 거 쓸 거다! 너네 시참 보면 나한테 이런 거 당할 거야! 한 번씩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네, 알겠습니다.
네.
우선 굴리트 위치로 가면은 이렇게 그냥 쭉 뛰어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원상턴 다 아실 거예요.
이렇게 싹. 그렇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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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는 거예요, 그냥.
그렇지.
아, 원상턴만으로 일단은 박스 크로스존까지 와서,
그리고 네, 우선 그리고 여기서 가다가 여기서 그냥 이렇게 바깥쪽으로 안쪽으로 들어올 수도 있고 되게 많아요.
부드럽습니다. 되게 굉장히.
이거를 가장 먼저 이걸 연습하셔야 돼요. 뭐 어느 방향으로 가든 그냥 이런 식으로 그냥 계속 연습하시는 거예요.
저희가 이거를 보여드린 이유가, 솔직히 다른 방송에 보면은 이걸 따라하고 싶어도 방향키가 안 보여서 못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방향키 한번 다시 보여드리면서 제대로 한번.
가장 자신 있는 굴리트로 그냥 쭉 달려요, 우선.
그냥 이렇게 쭉 가는 거예요. 저도 지금 화면 안 보고 있거든요. 그냥 여기 그 모니터만 보고 있어요.
방향키를 잘 보세요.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 보세요.
내 센터 주고
그냥 이렇게 때리는 거예요.
그렇지.
그냥 엄청 간단해요.
요런 식으로.
연습을 근데 많이 하셔야 돼요.
원상턴 치고 하프 스페이스.
이쪽으로. 네. 그리고 여기서 보통 굴리트가 여기서부터 이렇게 뛰어가는 경우도 있겠지만 안쪽으로 들어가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쵸.
이런 식으로 들어가면서 이렇게 주고 하면 골. 그냥. 근데 말씀드릴 거는 우선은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1번 카메라를 쓰셔야 됩니다. 1번 카메라. 그리고 두 번째는 터치라인, 엔드라인 나가는 거를 두려워하면 안 돼요.
딱 질문해 주셨는데 1번과 3번의 큰 차이를 설명을 해달라고 그러거든요.
제가 맨 처음 시작할 때는 무조건 3번으로 했어요. 근데 1번 같이 가서 원상이가 저한테 형 근데 왜 3번으로 해요? 라고 해서 1번을 해보니까 1번이 반응 속도도 더 빨라지고 이게 수비수의 뭐 발이 보인다고 하는데 저는 아직 그 경지까지는 아닌데 근데 확실히 3번보다는 그 delay가 조금 적은 것 같아요.
일단 드리블을 쓰려면 1번입니다.
1번.
카메라 1번 참조해 주시고, 그럼 바로 시참 받아서 진행을 해볼까요?
네. 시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잠깐.
한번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오늘 방송 진짜 집중해 주셔야 되는 이유가 서울대생이 과외 잘 못해요. 이걸 왜 못하지? 이해를 못하거든요. 공부 그냥 좀 잘하는, 어느 정도 잘하는 그런 사람들이 이걸 어디서 이해가 안 되고 그런 걸 더 잘 알기 때문에 오늘 방송 진짜 집중해 주셔야 합니다.
아, 내가 가르치는 데는 이원상보다 낫다.
아, 그거는 자신 있죠.
아, <laughs>
<laughs>
나는 맞춤형이다.
이원상보다 잘 가르칠 수 있다. 네, 주주님이 하얀색이고요.
굴리트 주는 거예요.
굴리트 받았죠?
이거 음바페는 좀 윙들이 올라올 때까지 탈압박도 해주는 역할도 하네요.
그죠?
지금 사이드 플레이 아까 말씀하신 저렇게 라인 타고 들어가는 거.
이렇게 골라인 파고.
골이죠, 이거는.
야.
이야.
골이죠. 나가는 거를 두려워하시면 안 돼요.
그렇죠. 근데 한번 손에 익히면은 정말 좋은 유용할 것 같다.
오, 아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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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다리.
태클도 드리블이 하나인가요? <laughs>
여기서도 이렇게
그냥 이렇게 쉽잖아요.
박스 안에서의 움직임을 과감하고 정말 사람이 약간 홀린 듯한.
드리블 처음 하실 때 원상턴에만 목숨을 거시는데 그럴 필요가 없어요.
다시 앙리 출격합니다.
이 앙리도 궁금하신 분들 좀 있으시더라고요.
시몽님도 이제 보나 선수를 쓰시잖아요.
보나지 좋은 게 저희 같은 dribbler에게는 굳이 침투를 할 필요가 없어요.
아, 안정적으로
어차피 끌고 올라간다.
공을 받는 게 더 중요하다.
예.
근데 요새 월돈이 그렇지가 않아요. 진짜 정말 팔고 싶을 정도야.
역시 라크 스트라이커는 음바페가 아닌가.
그렇죠. 아, 역시. 방금 보시면은 이거 프리킥 이런 전술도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프리킥은 굳이 찰 필요가 없어요.
네. 완전.
아, 진짜 너무 잘한다, 진짜. 저도 방금도 보시면 진짜 천천히 발을 보고 피한 거나 마찬가지죠.
자, 이제 쥬쥬님이 이제 또 굴리트 같은 10단 콤보 같은 거 잘하시거든요. 이거 앙리 10단 콤보. 봤죠?
오!
오, 쉽게 가는 거예요, 쉽게.
야!
이야.
야, 좋았다잉?
아이,
저는 드리블을 안 돼서 안 하는 게 아니고, 하기 싫어서 안 한 겁니다.
열렸잖아요.
쭈빼기.
이렇게 질주 수비를 누르면 안 돼요. 수비를 할 때는. 아, 그러면 드리블러한테는 진짜 thank you죠.
협력 수비 절대 키면 안 되겠네요.
네, 보통 박스 앞에서 한번 제껴지면 협력 수비 바로 키거든요, 보통의 사람들이.
굴리트 비었죠? 바로 가면 돼요, 이제.
여기서.
여기서 크로스 절대 안 올립니다. 봐봐요.
그냥 쉽잖아요.
아.
약간 변형 주는 거예요. 또 타이밍 살짝 뺏는 거고.
이번 판에는 좀 그 키 큰 애들 쓰는 이유를 딱 정리해서 요약해서 말씀 좀 해주세요.
네. 아, 이렇게 쭉 길게 나가요.
계속.
공격 켰으면은 이게 사이드가 비거든요. 저는 공격을 잘 안 켜요.
공격 안 킨다.
원상님은 무조건 공격키잖아요.
아, 그거는 수비가 되기 때문에 키는 거고.
지금 사이드 저렇게 보시는 것만 해도, 와!
쉽습니다.
야!
한 명이 붙으면은 저 사이를 뚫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셔야 돼요.
야.
다시 굴리트가 달려간다.
앙리 칩도 너무 좋은데, 근데 생각보다? 아.
굳이 굴리트로 마무리할 필요가 없어요. 두 명 붙었잖아요.
야.
그럼 한 빈다는 얘기거든요.
아, 드리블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너무 유익한 시간이겠다, 진짜. 사이드 플레이 너무 잘하시네, 정말. 땀, 씨, 어우.
뛰잖아요? 한번 해보는 거죠.
어우.
뭐야 이게?
야!
<laughs> 이게 게임이야!
퍼스트 터치 후 연계 동작으로만으로도 한두 명이 그냥 제껴져 버리거나 멈춰져 버리네요. 그러니까 이거를 좀 칠 때 어떻게 좀 치는 게 나을까?
우선은 저도 익숙한 방향으로 터치를 하죠. 이게 솔직히 영업 비밀이긴 한데, 제가 몇 번 드리블을 해보잖아요? 수비도 방식이 있어요. 질주 수비하는 사람, 패스 길목을 막는 사람, 1대1로 뒤로 빼는 사람. 그거에 대해서 공격법이 다 달라요.
상대에 따라 대응을 한다.
네, 만약에 뭐 질주 수비하는 사람이다. 그러면은 저도 생각하고 퍼스트 터치 해놓죠.
아.
어쨌든 그런 퍼스트 터치는 좀 상대를 보면서 좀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게 팁일 것 같습니다. 수비 방법을 보면서 게임을 하라.
네.
야, 블랙가이님이 드리블이 제가 봤던 분 중 제일 잘하네요.
아니, 원상이 방송을 안 보신 거예요?
아. 야. 살아있다.
<laughs>
살아있다요. 이거 주주권은 여기까지만 딱 중간에 한번.